자, 그 다음에 2번의 관살을 볼게요. 이것도 지금 화토라인이 너무나 명확하게 비슷해요. 근데 얘는 전국이죠. 아까 이분은 화국이야. 더군다나. 자, 이분도 요리예요. 그러니까 음식점을 해요. 자, 근데 이분은 관이 굉장히 뚜렷하게 있죠. 자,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럴 때는 좋다고 그러고 저럴 땐 나쁘다고 그러느냐. 야, 그렇지만 그럴 수밖에 없는 건 뭐냐면요. 여기에 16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27 와요. 그런데 만약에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쳐받으면, 자, 관살로부터 수화충을 받게 되는 거죠. 이 명국들은 받게 되는 건데, 원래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수국화 수국화로 지금 충만 아니다 뿐이지 수국화 수국화로 연결된 전국이에요. 그러면 수국화 수국화로 연결된 전국이란 얘기는 관살로부터 많은 약간 방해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죠. 다만 인수가 특히나 나에게 정인으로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일칠충 당하는 것들을 많이 막을 수는 있어.
진짜 바로 오네.
응?
인수가 바로 나한테 와요.
네네.
정인으로 오니까.
정의는 나에게 오죠.
음.
네.
그러니까 그걸로 이게 뭐냐면 원래는 성국이 되어도 막을 수 있지. 그런데 성국은 아니고 그냥 일칠충을 자, 정인으로 막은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분과 이분의 다른 점은 이 사람은 아직까지 이혼은 하지 않았다. 이분은 이혼을 좀 더 빠른 시간에 한 거고, 이분은 지금 아직까지도 이혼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자기가 음식점을 낸 거야. 남편으로부터 약간 어때요? 혜택을 받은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관이
신경적으로는 그냥 걔가 나를 괴롭힌다 이럴 수는 있지만, 자, 하지만 나는 받았다. 근데 이 사람은 제가 크잖아요. 제가 크죠? 특히나
중국에 가 있어요. 중국에.
천반, 예, 중궁 쌍재.
그래야 쌍.
자, 이 저기로 올라가니까 45세가 넘으니까 어떻게 됐냐면 7596이 완벽하게 됐어요.
음.
그죠?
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하나 걸리는 게 생긴 거지. 이놈의 일은 왜 있냐 이거지.
지금 여기에 이렇게 됐잖아. 1, 6이 두 개 들어왔잖아.
네.
천반에.
네, 네.
그죠? 자, 아까 여기에 있던 일도 대단히 거슬렸단 말이에요.
음,
그쵸? 그런데 얘는 누가 막아주고 있었어? 얘가 완전히 꽉 막고 있었죠.
정리, 음,
팔이. 그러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천반으로 오니까 759만 볼 게 아니라니까. 759를 보는 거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이 일은 자기 할 일을 한다고요. 그럼 일은 무슨 할 일을 해? 9, 7을. 내 일지가 7이잖아.
네.
일치층, 때리치.
나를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공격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2화도 있죠. 6은 또 뭐 하겠어?
6이죠.
2를 계속 치겠죠.
6이죠. 네.
자, 759는 다만 뭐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아, 이 사람이 만약 신앙하다면 식상재, 말하자면 이 사구금 돈을 버는 일을 내가 직접적으로 하면 굉장히 생각보다 시간은 걸리겠지만 어때요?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쵸?
네.
그럼 이제 어디부터 시작하나 보는 거야. 46에서 51은 6이었죠.
네.
자, 759가 깔렸다고 해서 759가 이미 다 돼서 6이 받았다? 아니죠. 여기 뭐 한 거야? 6부터 시작한 거죠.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46에서 51은 어떤 일이 생겨? 자, 나에게 없던 관이 두 개나 더 들어온 거예요. 새로운 관을 만난 거야.
새로 오픈했나?
응? 아니. 여기에서 자기가 하던 걸 그만두고, 자기가 하던 일을 그만두고, 그 다음에 뭐 남편의 변화도 좀 있었겠죠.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52에서 58을 가보세요. 자, 여기는 제가 진가민가 하는 거예요. 왜 진가민가 무슨 얘기냐면, 관이 들어왔는데 다른 남자라고 바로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음,
왜냐면 여길 보아. 여기가 무슨 방이었어? 인수방이었어요. 아민이었잖아 또.
네.
그러니까 아민으로 목방이 또 똑같은 자리인데 여기까지는 원래 처음에 있던 것에서 뭐 직업이 약간 변하거나 아니면 남편의 직업이 변하거나 뭐 좀 이런 것들, 요런 변화만 있을 거야. 그런데 52에서 58로 딱 넘어가면 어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기는 남자가 생겼다 해요.
생겼네.
생겼지?
네.
생겼지?
자, 그리고 7이 또 하나 들어왔죠.
또 들어왔지.
자, 그러면 이제 759를 출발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출발해요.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럼 어떻게 가? 7이랑 같이 동업으로 시작해서 759 돈 벌러 야심차게 내려가고 있다. 그죠?
네.
그 사람도 아까 제가 말한 거랑 똑같은 자리잖아.
네.
신금방이야.
네.
그러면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아까 겁재가 들어와, 거기는. 그런데 제 방이야. 여기도 비견이 들어왔어, 여기는. 그런데 제 방이야. 그죠?
네.
제 방이지.
자, 그런데 왜 여기서 뭘 안 시작했겠어? 그러니까 알 수 있다는 거야. 여기 오면 어떻게 알 수 있어? 새로운 사람하고 동업자가 됐던, 근데 그 동업자가 왠지 너랑은 애인일 것 같고, 그런데 그 사람이랑 759 야심차게 돈 벌러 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원래 있던 일은 가만히 있겠냐는 거죠. 원래 있던 일은 지금 가만히 있어? 아니면 알았어?
알았죠.
여기 알았어. 그런데 제 얘기는 뭐냐면, 여기 이거 남편이 이거는 바로 할 텐데. 그래서 남편이 이혼 소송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남자랑 같이 식당을 하고 있는 거야.
같이 때리구나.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은 돈을 안, 그 남자도, 근데 이제 이분 얘기는 자기 남편이 바람피고 있는 걸 자기가 알게 된 거야. 근데 그 남자가 이 여자가 바람피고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 남자도 오래됐고. 그게 어디부터 시작이냐면 46부터 시작이거든요.
요때 7이 있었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원래 시작이란 말이야.
아, 수미복변에 원인이 있네.
그럼요. 숨이 복배죠. 그게.
원인이 있네.
근데 그럼 왜 46에서 51은 그 문제가 안 들춰졌어?
아니, 아민.
암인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여자만 몰랐던 거예요. 이 여자는 거기서부터 시작했는지 정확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 여자는 시작했다 하더라도 안 들키는 거고, 남자가 그러고 있어도 나는 암인방에 있었기 때문에 전혀 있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하지만 이제 그때 물어봐야 되는 거야. 아민에 너는 얼마나 챙겼니? 그래서 우리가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인수가 원래 있다가 없어진 케이스들 있죠? 요런 케이스는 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 돼. 내 이름의 문서. 이걸 공식화 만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진다. 그리고 아까 이 자리들에서 이렇게 할 때 남녀 문제 말고 아주 쉽게 접근하시려면 관재구설이 들어왔잖아.
네.
아예. 관재구설이 들어왔는데 뒤에 7까지 이어져 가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보이고 알 수 있는 거야. 우리는.
안 되고 사람이.
네, 그래서 지금 소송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그 남자는 애까지 있대요.
재혼남하고요?
응?
재혼남하고요?
아니. 자기 남편이 거기에 젊은 여잔데 이미 갔더니 자기가 카메라를 들고 가서 찍었는데 애가 있대.
아, 원래.
아빠 그러더래. 한 5살인가 그런데 아빠 그래서 그럼 5살이래잖아 참. 그러니까 5년 전이라니. 아, 다 대여섯 살이라고 그랬어. 내년에 학교 간다 그랬나 그래. 맞아. 그러니까 거기서부터라니까요. 그게. 그러니까 그렇게 됐다. 자, 이분도 근데 사실 이분은 너무 악착같이, 자, 이제 자, 봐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내가 마음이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야. 그냥 이것만 보고 따지는 건데요. 자, 보세요. 자, 지금 이 사람한테는 기회가 나쁘지 않죠. 대운이 이거라니까.
네.
52에서 58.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놨지.
네.
자, 인수 없죠. 자, 소송을 막 크게 끌고 가려고 이 사람이 막 준비를 해서 막 지금 뭐 살이 찌고 난리 났잖아. 자, 내가 마음이 좋아서 자, 그냥 내비두세요. 너무 그렇게 심하게 하지 말고 잘 적당한 선에서 합의를 잘 끌어내는 게 좋다고 말하는 이유가 뭔지. 이 사람은 759만으로도 자, 이 7, 새로 들어온 대운 7을 잘 이용한다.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가능해요.
가능하죠? 그럼 이용해서 759로 많이 구축시켜 놓으면 지금 커진다는 거야, 안 커진다는 거야?
커져요.
커진다는 거죠. 근데 759는 누가 시작하는 거라고 그랬어? 출발이 어디냐고.
6에서.
7이라니까. 759의 출발은 7이라고.
아, 7에서
그런데 7을 자꾸 7이 가야 되는데 7을 지금 발목을 붙잡고 계속 못 가게 지금 하죠. 그럼 나한테 유리한 거야, 불리한 거야?
분리해죠.
불리해진다고요.
네, 7에서 시작했다.
이해하시죠?
네.
특히나 대운이야. 그런데 여기에서 이 일한테 꼬리를 잡힌 거야. 그럼 빨리 합의하고 끝내고 나는 759 하는 게 훨씬 더 어떠냐고.
유리.
나중에 훨씬 더 유리해지는 거죠. 자, 자식은 내 편이라고 해도 되고.
빨리, 빨리.
소녀 다 끌고 왔으니까. 그리고 이 손이 화방에 있죠. 이 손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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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고.
네.
그죠?
네.
커요. 예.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해?
목생, 아니다.
그럼 언제부터 시작했겠어?
공생.
22년도 1이죠. 22년도 1 떴지.
네.
그럼 22년도에 이 사람 22년도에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 일이 터진 게.
예.
이해했죠?
예.
그래서 이 사람은 그거를 크게 끌고 가면 안 된다. 그리고 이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화토를 이용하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요리 연구가 아니어도 되는 거야. 왜? 여기 7이 하나 쓱 들어오면서 같이 759가 됐죠.
네.
그.
그래서 그 요리를, 그러니까 이 그런 주방이랑 그런 걸 다 할 줄 아는 남자랑 지금 동업을 하는 거야.